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안내 머물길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고 그리스도의 봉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디모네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고건하게 하고 너희의 믿음을 대우 위로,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하나의 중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는 줄 너희가 지나 알리라 우리가 너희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때에 원한 너희에게 미를 말하는 연을 때 과연 그렇게 되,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. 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속으로 헛, 헛되게 할까 하미니 지금은 디모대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한것같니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군핍과환난 가운데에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지 우리가 이대는 살리라 우리. 우리 하나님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너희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하 보다... 주야로 심이간구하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거를 보 하나님, 우리 아버지와 우리 예수는 우리 주를 너희에게로 갈수 있게 하시옵며, 또 주께서 우리를 너희, 우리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같으 사람에 <laughs> 대해 대한 사랑이 <산만이 웃음> 더욱 많아 넘치게 <laughs> 하사 너희들도 함께하게 <laughs> 하시고 우리도 예수께서. 그 고룩함을 손에 게 하시기를 원하는 거라